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붐붐톡톡 붐톡입니다. 어... SUBERUNKER? 네, 아무튼 똥 피하기 게임 한번 하기 전에 소개란을 봤거든요. 어, game over가 되면은 감당하기 어려운 소리가 나온다고 하는데 한번 어떤 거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! 네, 키는 이 좌우 키를 이용해서 그냥 이렇게 똥을 피하면 된대요. 어. 오, 어, 관성의 법칙이 있다. 약간 어려운데, 오, 왜 관성의 법칙이 있어. 이거, 이거. 이거 이런 식으로 내가 이렇게 급정거를 해도 이게 살짝 밀려나. 오, 잠깐. 어, 어, 왜 이렇게 똥이 많이 나와? 아, 잠깐, 잠깐. 어, 방금, 방금 무슨 소리가 들렸지? 오케이, 다시, 다시, 다시. 아, 한 번에 백 점이 갔네? 이거 점수가 빨리 쌓이는구나. 오케이. 이백 점을 목표로 한번 해본다. 나 근데 아까 game over 됐을 때 무슨 소리였는지 나 못 들었어, 제대로. 아! <laughs> 뭔 소리야, 씨발. 다시, 다시. 아, 이거. 아, 무, 어, 어떤, 어, 건강하신 여성분께서 자다가 일어나셨나봐요. 네. 아! 아가씨, 아가씨, 아가씨. 아이, 피곤하시면 더 주무세요. 그런 소리 내시지 마시고, 네? 아이, 사람 놀라겠으니 그런 소리를 내십니까? 아유, 놀래라, 참네. 어, 아무튼 다시. 아우, 씨, 깜짝이야. 어이, 나 놀래가지고 아무 말 대잔치 했네, 순간. 어우. 와, 숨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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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어. 아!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 잠깐만요. 이상한 소리 내주지 말아주세요, 제발. 어, 이 영상 보시는, 아! 다시, 다시, 다시. 자, 빡 집중해서 이백 점을 목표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게 아까도 얘기했지만 관성의 법칙 때문에 이게 약간 컨트롤하기가 힘들어. 아! 오케이. 자, 백 점 넘었고요. 어, 이거 화면이 작으니까, 어, 보기 편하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, 아, 캐릭터랑 이 똥 크기가 작아가지고, 아! 아, 이백 점 넘길 수 있었는데 삼 점 남기고 못했어. 이런 젠장할 걸. 오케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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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game over 돼서 이상한 신음소리, 아니, 뭔 소리, 아! 신음소리가 아니야. 어, 아침에, 어, 일어난 소리. 예, 아침에 일어나면서 눈 비비고, 아, 아, 잘 잤다. 이런 소리죠. 네. 아침에 일어난 소리 듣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. 자, 가택에 있다가, 이렇게! 그렇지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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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이상한 소리 내주지 말아주세요. 아! 안 돼. 나도 모르게, 어?
죽을 때마다 <laughs> game over 소리 안 나게 하려고 소리 지른단 말이야. <laughs> 오케이. 이렇게 백 점까지 쉬워. 약간 동체 시력이 필요한 아. 게임! 아! <laughs> 가장자리에서도 죽네. 다시, 다시, 다시. 아, 저기요. 똥 좀 작작 싸세요. 어, 도대체 누가 똥을 싼 거길래 이렇게 많이 쏘는 거야? 이런 젠장할 거. 장염 걸리셨나? 오. 아, 피했고, 오른쪽, 오케이. 오른, 가운데, 오른, 왼, 오른, 왼, 오케이. 이백 점 넘었다, 나이스. 자, 이 기세로 삼백 점까지, Let's go. Let's go party. 오케이, 가운, 왼쪽, 오케이. 오른쪽, 오케이. 삼백 점 넘었다! 아하! 보셨습니까? 막판, 어, 막판 집중력을 발휘해서 삼백이십오 점까지 갔습니다. 네. 똥 피하기 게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재밌었네요.